안녕하세요, 나이트크로우 단원 여러분. 앞으로 크로우 톡톡을 통해 인사드릴 오목눈이입니다. 반갑습니다. 크로우 톡톡 게시판이 열리고 정말 많은 질문을 보내주셨는데요. 단원님들이 평소 궁금해하던 그 내용 지금부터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버에 대한 질문들이 꽤 있었는데요. 먼저 신규 서버의 출시 계획을 물어봐 주셨는데 신규 서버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일정과 계획을 수립한 상태는 아닙니다. 향후 신규 서버 오픈에 대해서 검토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 이 과정 중 신규 복귀 유저들이 보다 잘 정착할 수 있는 방법이나 기존 유저들의 two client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문제없이 잘 적용될 수 있도록 개발 방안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시 서버 이전은 현재 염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소 긴 주기로 서버 이전이 진행되고 있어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에 대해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서버 이전의 주기를 기존보다 짧은 주기로 불특정 주기가 아닌 고정 주기 형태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신규 글라이더는 리소스 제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몇 가지 효과에 대한 설정과 밸런스 검토 정도를 진행 중에 있으니 곧 만나보실 수 있도록 최대한 빠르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시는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계획 중이지만 준비할 일들이 많고 정확한 일정이 나오지 않아 안내드리기 어렵습니다. 조만간 자세한 내용들이 결정되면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망 페널티는 출시 이후 점진적으로 완화하는 방향으로 진행돼 왔는데요. 그 이유는 반복적인 사망으로 인해 누적되는 골드 부담감이 꽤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골드에 대한 수급 난이도가 예전만큼 높은 수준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누적 사망 페널티는 아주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또 페널티를 높게 설정하면 반대로 PVP 참여도가 저하될 수 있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히 판단해 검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결과는 레벨, 클래스, 장비, 스킬 등 다양한 성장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나타납니다. 레벨 역시 전투를 좌우하는 요소 중 하나로 설정되어 있고 레벨 차이가 클수록 그 영향력이 더욱 분명하게 나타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만 레벨 차이가 크지 않을 경우에는 전투 결과에서 그 영향력이 크게 체감되지 않을 수 있는데 이는 단원님들이 노력해 쌓아온 장비나 능력치와 같은 성장 콘텐츠의 가치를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한 의도적인 설정입니다. 클래스별 밸런스는 각자의 역할과 특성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PVP와 PVE 효율에서 차이가 발생하는 것은 어느 정도 의도된 부분입니다. 다만 특정 클래스의 효율이 의도된 범위를 벗어나 지나치게 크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는지도 내부적으로 살펴보고 있으며 각 클래스별로 개선이 적용될 때 반영할 예정입니다. 신규 클래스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현재 개발 중인 신규 원거리 클래스는 화포를 주무기로 하고 탄약과 폭발을 활용해 강력한 전투를 펼치는 클래스입니다. 이 클래스는 공격과 공격 사이에 신중한 준비와 선택이 매우 중요한 전술적인 클래스입니다. 결정적인 한 발의 일격으로 전투를 압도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선사할 예정인데요. 아직 개발 과정에 있어 모든 내용을 미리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단원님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신선하고 재미있는 클래스를 만들어 선보이겠습니다.
클래스 기술 전승에 대한 부분을 검토하고 있었는데요. 개발팀에서는 각 클래스별 포지션의 효용성 및 리뉴얼, 밸런스 등을 우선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알맞은 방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죄송하지만 클래스 기술 전승 시스템은 잠정적으로 보류될 것 같습니다. PVP가 기반인 콘텐츠들의 플레이 동향을 살펴봤을 때 이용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현상이 많이 집계됐었습니다. 이는 플레이만으로 적대 대상이 되거나 적대 대상이 될 것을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정상적인 콘텐츠 플레이 숫자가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우세한 플레이어 혹은 세력 측면에서도 보상에 대한 부분을 제외하고 플레이만을 놓고 보았을 때 딱히 흥미가 생기지 않는 콘텐츠로 전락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개발팀에서는 이를 보완하기 위한 대책으로 익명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었고, 이 업데이트 이후 공개성 콘텐츠의 이용률이 상당히 상승했음을 확인했습니다. 물론 우세한 플레이어나 세력에 상반되는 감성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콘텐츠의 활성화로 인해 발생하는 유저들의 성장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요소들이 게임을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의견 주신 내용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조금 더 의견을 나누어 더 나은 방향성에 대한 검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길드 변경권은 조만간 이벤트를 통해 지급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름 시즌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 중입니다. 특히 뜨거운 여름에 시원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도록 신규 수영복 코스튬을 기획하고 있는데요. 곧 신규 의상을 만나볼 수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금술의 프리셋 기능은 현재 기준으로는 계획된 내용이 없습니다. 다만 연금술 원소의 세팅을 각 상황별로 변경할 만큼 많은 수를 보유하게 되거나 이 기능이 없음으로 인해 발생하는 불편함이 증가하게 될 것이 예상된다면 문제 발생 이전에 대처할 수 있도록 검토하겠습니다. 현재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중심의 전투 세팅은 저희도 예의주시하고 있고 내부적으로도 꾸준히 논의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일부 클래스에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율 효과와 시너지가 유독 크게 작용한다는 점도 인지하고 있고요. 이를 포함해 전체적인 메타 흐름을 다각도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조정하거나 제한하는 방식은 게임 전체 템포와 플레이 재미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에 단순한 수치 조정으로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공존할 수 있도록 장기적인 방향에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력주입 잠금 기능은 편의성을 고려해 5월 29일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을 진행했습니다. 마력 서리 결정의 경우 획득처가 1일 퀘스트로 한정되어 있어 해당 지역을 벗어났거나 퀘스트를 진행한다 하더라도 개인별 수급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원활하게 진행하기에 어려운 점을 공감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신 아이템뿐만 아니라 이러한 아이템들이 또 어떤 것들이 존재하는지 파악하고 수급처와 수급량 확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신 내용은 완전히 콘텐츠가 다른 경우에는 일부분 적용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로 에픽 던전과 각종 네임드, 길드 던전의 안티메네 등이 그러한데요. 이러한 콘텐츠들은 일부 유저들만 플레이할 수 있거나 상대적으로 고스펙을 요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레벨 및 스펙이 증가해 바로 옆 사냥터가 몇 단계 증가했다 하더라도 체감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체감할 정도로 상향하기 위해서는 드랍률 또는 드랍 보상의 종류나 가치를 달리하는 무언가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직접적인 방법으로 접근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이를 방관하고 있기에는 만족도 측면에서 그러하지 못한 상황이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고충과 검토는 지속적으로 분석과 방안을 모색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무작위 매칭 시 스펙이 한참 모자란 플레이어나 작업장 캐릭터가 매칭되어 원활한 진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 개선할지는 내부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의주시는 많은 내용들은 개발팀에서 이미 인지해 진행하고 있거나 개발 구조상 개선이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 차선책을 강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시는 의견들을 모두 수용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 항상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하고 있으니 부디 너그러운 마음으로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단원님들이 보내주신 다양한 질문 만나봤는데요. 단원님들의 관심과 의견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 모험을 즐기다 또 다른 질문이 생긴다면 저 오목눈이를 찾아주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나이트크로우 월드에서 즐거운 모험을 즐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